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민수기 17장 1절부터 13절 말씀, 6월 11일 본문입니다. 민수기 17장 1절로 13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지팡이를 모아라. 각 종족별로 지팡이 하나씩, 곧 각 종족마다 한 지도자에게서 하나씩, 지팡이가 12개이다. 너는 각자의 이름을 그 지팡이 위에 써라. 레위의 지팡이 위에는 아론의 이름을 써라. 각 종족별로 우두머리마다 지팡이가 하나씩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너는 그것들을 회막 안 내가 너희에게 내 자신을 알리는 곳인 그 증거궤 앞에 두어라. 내가 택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의 지팡이에서는 움이 돋아날 것이다. 너희를 거역하여 불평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불만을 내가 없애고야 말겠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각 지도자마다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다. 각 종족마다 한 지도자의 지팡이가 하나씩이므로 지팡이는 12개였다. 아론의 지팡이도 그 지팡이들 가운데에 있었다. 모세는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주님 앞에 놓았다. 이튿날이 되어 모세가 증거의 장막 안으로 들어갔다. 레위 집안 아론의 지팡이에는 움이 돋았을 뿐 아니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감복숭아 열매까지 맺은 것이 아닌가. 모세는 모든 지팡이를 <clears throat> 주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 모두에게로 가지고 나왔다. 그들은 그것들을 보았다. 저마다 자신의 지팡이를 집어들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 놓아 반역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도록 잘 간직하여라. 너는 다시는 그들이 나를 거역하여 원망하지 못하게 하여라. 그래야만 그들이 죽지 아니할 것이다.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우리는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가까이 가는 사람, 곧 주님의 성막에 가까이 가는 사람은 모두 죽을 터이니 우리가 이렇게 망하는 것으로 끝장이 나야 합니까? 아멘. <clears throat> 16장 전체를 통해서 한 차례 큰 심판과 징계의 사건을 보았습니다. 심판과 징계의 시간이 이제 지난 장면이 17장입니다.
죄로 인해서 이런 큰 사단이 벌어졌습니다만, 저와 여러분도 역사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보아 알듯이 죄의 습성은 강하고 질기고 끈질깁니다. 죄는 잡초와 같죠. 잡초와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현재 잡초를 제거할 일이 그리 많지는 않지만, 저는 일평생 군대에서 평생에 뽑을 잡초를 다 뽑았던 것 같습니다. 뽑으라니까 뽑았는데 뽑으면 또 나고 뽑으면 또 나고, 산을 싫어하는 사람은 내려올 거 왜 올라가느냐 하는 것처럼 잡초를 뽑기 싫으니까 이거 그냥 날 거 또 날 거 왜 뽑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너무 하기가 싫으니까 한날은 날을 잡아서 아무도 안 보는 사이에 제가 뽑아야 될 영역을 삽을 들고 가가지고 뿌리채 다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튿날 비가 오더군요. 그 다음날 가니 다시 다 자라있습니다. 더 무성하게 물을 먹었으니까. 그것을 보고 잡초의 생명력이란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라고 생각했더랬습니다. 여러분, 죄도 비슷합니다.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물론 이제 일부 주동자들이 있었지만 이 공동체 안에 죄가 들어와서 전체를 뒤흔들 만한 사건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언제 이스라엘 가운데 공동체 전체를 뒤흔들 반역의 죄를 저지를지는 아무도 모르죠. 죄가 끈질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도 매듭짓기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명하십니다. 12지파에게 명하여서 그 족장들을 나오게 하고 지팡이들을 가져오게, 하나씩 가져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지파의 대표자 이름들을 다 쓰게 하죠. 그래서 12개 지팡이를 모으라고 하셨습니다. 다 모읍니다. 특별히 레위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지팡이를 성소를 지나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 앞에 언약궤 앞에다가 두라고 합니다. 그 안에 있는 언약궤 앞에다가 두라고 하죠. 왜 이렇게 하셨을까? 지금 생각해 볼 때는 조작금지, 이렇게 해놓고 이 사람들이 인정하지 못할 만한 행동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의심의 여지를 주게 되면 안 되니까 접근 금지 영역, 모세는 들락날락 했던 것 같아요. 여러 본문들에서 보면. 그리고 대제사장만이 갈 수 있는 그곳을 들어가서 접근 금지가 된 그곳에 들어가서 놓았으니까 아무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쯤은 이 백성들도 이 지파의 족장들도 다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작 금지. 이윽고 택한 지팡이에서 이제 싹이 나죠. 이튿날 보니까 어디에 싹이 났습니까? 레위 지파 아론의 지팡이, 아론의 이름이 쓰여진 지팡이에서 싹이 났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을까? 이제 매듭짓기를 하려고 하시는 거죠. 이제 제사장 논쟁, 지도자 논쟁 그만하라는 것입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 이 사람들이 주동하여 일으켰던 이 범죄의 주 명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모세, 당신, 그리고 아론, 당신이 우리의 지도자처럼 행세하느냐? 모든 사람은 다 평등한데. 야, 되게 앞서간다, 그죠? 고라, 다단, 아비람, 민주주의를 이때부터 외치고 있는 듯한. 다 평등한데 당신이 무슨 권위로, 그리고 아론이 무슨 권한으로 우리의 지도자를 한단 말입니까? 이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사실 족장들 입장에서는 특별히 다른 족장들은 별로 큰 생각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레위 지파의 족장들은 불만이 많았죠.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해오던 일들이 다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자기들은 딱 거기까지, 하나님이 정해주셨다고 하는 딱 그 일 거기까지, 승진이란 개념 자체가 없는 거예요. 뭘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앞서갈 수 있는 일들이 사실은 다 사라졌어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딱 그 일만 하게 되었는데 왜 굳이 모세와 아론만 저렇게 지도자 역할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불만이었는데 더 이상 논쟁 그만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던 것처럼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모세를 부르셨던 것처럼 아론을 선택해 주신 것 다 하나님의 방법의 일환인데 너희들이 뭐라고 할 일이 아니다. 논쟁 그만하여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인증을 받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맡긴 것이니까 더 이상 반항하지 말고 반역하지 마라 라고 인정을 하신 것이죠. 자, 그런데 잘 보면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감복숭아 열매까지 맺혔습니다. 그냥 표가 될 만한 하나 정도만 보여주셔도 누가 다시 언급할 수 없을 텐데, 거기에 싹이 난 것만 해도 참 기적 같은 일이죠. 근데 거기에 꽃이 피고 감복숭아 열매까지 맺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복숭아 열매는 히브리어로 샤케드라는 단어인데, 개역개정 성경은 이 본문의 감복숭아를 살구꽃나무로 번역합니다. 이후에 보면 또 이 감복숭아 나무 열매 이거를 또 새번역도 살구꽃이라고, 살구꽃나무라고 또 번역을 합니다. 같은 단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단어는 이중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명사로 사용되면 그냥 나무 종류입니다. 나무를 이야기하는 것이 되고, 동사로 사용이 되면 파수꾼이 파수하다, 파수꾼이 눈을 뜨고 지키다, 파수꾼이 잠들지 않고 지켜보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민수기 앞을 쭉 보시면 금촛대, 성소에 있는 금촛대, 촛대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되는데요. 야간에 불이 절대 꺼지지 않게 24시간 타오르게 해야 되는데, 그 타오르게 하는 기름 재료가 감복숭아 나무 기름, 살구꽃 나무 기름입니다. 절대 다른 나무, 다른 기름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딱 이 한 가지. 왜 그렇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왜 굳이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감복숭아, 살구꽃나무 열매가 맺히는 것까지 보여주셨을까? 10절을 보면 반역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도록, 더 이상 이 논쟁하지 마라. 더 이상 지도자 논쟁하지 마라. 제사장이 왜 아론의 혈통을 따라오는지 더 이상 묻지도 따지지도 마라. 내가 한 것이다. 그래서 표적이 되도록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지성소에서, 하나님이 그곳에 오시니까요, 그곳에 앉아 계시면서 너희들을 지켜보고 있다. 파수꾼이 파수하는 것처럼 내가 항상 너희를 지켜보고 있으니까 절대 허튼 짓 하지 마라 라는 의미가 이 감복숭아 열매, 살구꽃 나무가 열리는 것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12절에 보니까 이 백성들이 원망을 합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망할 것을 또 걱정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돼요. 근데 이상한 것은 하나님의 코멘트가 더 이상 없습니다. 모세도 언급조차 안 하고 이 백성들의 원망으로 오늘 이 장은 마무리가 되고 끝이 납니다. 이 마지막 절을 볼 때 이 백성들이 또 원망인가, 또 죄가 자라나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이 사건이 이렇게 종결되고 끝이 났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죠. 더 이상 하나님이 묻지 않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나 출애굽기나 이 모세오경 통해서 아니면 이후에 성경 쭉 구약 성경을 쭉 통해서 보실 때 우리의 상식 내지는 지금의 도덕률로 볼 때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성경의 인물들 중에서도 무언가 이건 아닌 듯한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이 아무 언급 안 하시는 장면들이 종종 나타나는데 그때는 그냥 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것 큰 잘못이 아니다. 이것은 바로 잡아야 될 잘못이 아니다. 오히려 어떤 때는 잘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도덕률, 지금의 현대의 도덕률로 판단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가운데에 간혹 어떠한 사건들은 필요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들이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 백성들이 또 원망하는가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깨닫고 백성들이 살구나무꽃 열매를 나게 하신 것을 보니까 더 이상 우리가 무엇이라 못하겠구나 라고 그냥 마무리하고 끝나는 장면입니다. 이 사건이 백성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종결되는구나, 더 이상 무엇이라 못하겠구나 라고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원망에는, 이 백성들의 원망에는 더 이상 그렇구나, 반발할 수 없구나. 하나님이 지켜보시니까 범죄한 것이 너무 후회가 되는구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이 백성들을 지켜보고 있다고 하니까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내가 지었던 범죄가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을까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을 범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용서했다든지 아니면 그냥 넘어가기로 했다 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마음에 거리낌이 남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생각이 나고 내가 저지른 잘못이 기억이 나고 생각이 나니까 찜찜한 마음을 없앨 수 없을 텐데 오늘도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백성들은 이것이 범죄한 것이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하나님께 받았던 이 심판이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죄를 범할 수 없구나, 범하면 안 되겠구나를 마지막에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입장에서도 나의 입장에서도 여러분의 입장에서도 죄의 입장에서도 감복숭아 살구나무의 열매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을 기억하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범죄를 저질러도 하나님의 앞에 가져다 놓으면 이 구약의 지금 민수기를 쭉 보는 것처럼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도 속죄함 받기 위해 제사를 지내고 또 속죄를 구하고 하면 다 속죄함 받죠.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도 이런 방법은 우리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지만 내가 범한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고백하고 또 내가 범죄한 사람들에게 잘못을 뉘우치면 용서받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백성이 마무리했던 것처럼 우리 가운데 죄의 흔적이 남아 있으므로 아, 이것으로 내 아픔을 삼아 더 이상 죄를 범하면 안 되겠구나. 내지는 더 이상 이 죄로부터 떠나야겠구나. 이렇게 마음을 가질 줄 아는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사실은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모른 척 해주실 분, 내 죄를 다 알고 계시고 용서 안 받은 자들도 사실은 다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용서 안 받은 모든 것들을 없이 해주시고 모른 척 해주시는 것입니다만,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아, 이것이 종결된 나의 죄구나, 더 이상 저지르면 안 되는 죄구나를 우리 입장에서는 늘 기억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보시고 계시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그리고 남은 한 주, 다음 주 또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눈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늘 범죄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욕구, 욕망, 모든 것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사단이 우리를 자꾸만 죄에 빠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고군분투하는 우리로서도 어떨 때는 지게 마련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눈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용서함도 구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신다는 이 의식 속에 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 의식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 되게 하옵소서 먼저 기도하면 좋겠고, 두 번째는 오늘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내일에 주님의 날에 드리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보시고 나와 동행하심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로 기도해 주시고, 세 번째는 여러분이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